여러분 안녕하세요. 장민호를 늘 아껴주시는 팬 여러분. 오늘은 가슴 벅찬 소식을 전해드리게 되어 너무나도 기쁩니다. 장민호와 금잔디 두 사람이 마침내 부부의 인연을 맺었습니다. 운명처럼 아름다운 이 사랑 이야기 지금 바로 함께 하시죠. 금잔디와 장민호 두 사람은 마침내 인생의 동반자로서 부부의 인연을 맺었습니다. 이들의 이야기는 그저 한편의 사랑 이야기를 넘어 많은 이들의 가슴에 깊은 여운을 남기는 진정한 감동 그 자체입니다. 마치 우연처럼 시작된 만남이었지만 결국 운명처럼 서로의 삶 속으로 스며든 두 사람. 서로 다른 길을 걸어왔지만 같은 마음으로 사랑하고 기다릴 줄 아는 이들의 여정은 이제 결혼이라는 아름다운 결실로 완성되었습니다. 트로트계의 신사로 오랫동안 사랑받아온 장민호, 그리고 조용하고 단단하게 음악 인생을 지켜온 금잔디. 두 사람의 관계는 오랜 시간 동안 팬들의 호기심과 응원의 대상이었습니다. 겉으로는 드러내지 않았지만 그들의 시선과 미소, 그리고 서로를 대하는 존중에서 깊은 감정이 자연스럽게 전해졌습니다. 그들의 결혼식은 단순한 의식을 넘어 긴 시간 동안 함께해온 사랑과 인내, 그리고 희생이 담긴 벅찬 순간이었습니다. 가족과 가까운 친구, 그리고 수많은 팬들의 축복 속에서 두 사람은 마침내 부부로서 첫 발을 내디었습니다. 장민호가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손을 맞잡고 입장하던 그 순간 많은 이들은 눈시울을 붉히며 따뜻한 박수를 보냈습니다. 음악과 가족을 위해 자신을 아낌없이 바쳤던 그가 이제는 사랑하는 사람과 인생을 함께 걸어가겠다는 다짐을 한 것입니다. 장민호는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녀는 언제나 조용히 내 옆에 있어줬고 말없이 나를 믿어준 사람입니다. 그 믿음이 나를 다시 사랑하게 만들었고 그녀와의 미래를 꿈꾸게 해주었습니다. 이 말 한마디만으로도 그들이 어떤 시간들을 함께 걸어왔는지 짐작할 수 있습니다. 금잔디 역시 언제나 한결같은 마음으로 장민호를 바라보며 그의 곁을 지켜온 진실한 사랑의 상징이었습니다. 화려하지는 않지만 진심과 정성으로 가꿔온 이들의 관계는 결국 운명이라는 이름으로 하나가 되었습니다. 이들의 이야기는 드라마처럼 자극적이지 않고 영화처럼 꾸며지지 않았지만 그래서 더 진짜 같습니다. 조용히, 그러나 깊이 우리 마음속에 스며드는 따뜻한 이야기. 그리고 이제 이들은 소문 속의 커플이 아닌 서로를 인생의 반려자로 선택한 진짜 부부가 되었습니다. 그들은 이제 단순한 부부가 아닌 인생의 동반자이자 서로를 지켜줄 평생의 친구입니다. 기쁠 때나 슬플 때나 언제나 함께할 존재로서 서로의 곁에 머물며 걸어갈 것입니다. 누군가는 이렇게 말할지도 모릅니다. 그들은 서로를 위해 태어난 사람들이다.
그리고 우리는 그 말에 깊이 고개를 끄덕이게 됩니다. 금잔디와 장민호의 앞날에 사랑과 평화, 그리고 끝없는 행복이 함께하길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마지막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장민호 씨의 따뜻하고 진솔한 이야기를 함께 나눌 수 있어 정말 뜻깊은 시간이었습니다. 앞으로도 장민호 씨의 새로운 이야기들과 감동 가득한 순간들을 담은 영상으로 곧 다시 찾아뵐 예정이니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말아주세요. 여러분의 응원과 관심이 큰 힘이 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소식과 함께 다시 인사드릴게요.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 늘 건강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곧 다시 만나요.